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특별한 날인 만큼 돈을 아끼지 않으려고 합니다. 원래는 시즌이 끝나갈 때 뽑으려고 했는데 곧 월급날이기 때문에 참지 않겠습니다. 파랑줄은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. 뒤에 신녀도 나쁘지 않지만 사용하는 일이 없으니 감상은 지나가게.
안 돼요. 제가 대신 말할게요. 우리 치쿠 누나는 얼굴을 가려도 미모를 가릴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워요. 바닥에 물웅덩이 생기는 거 보셨나요? 반야 상태는 또 얼마나 무서운데요. 이 스킨 하나 가지려고 저 3만 원이나 투자했는데.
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. 아직 걷지도 못했는데 아이콘 다 얻어버렸습니다. 기분이 매우 좋지 않습니다. 이제야 나오는군요. 하마터면 화날 뻔했습니다.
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? 내가 확정이라니. 진짜 내가 또 뽑기 하나 봐라.